충북 충주시 금가면 김생로 즉시 입주 가능한 시골집 임대와 매매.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충주시 금가면 김생로에 위치한 시골집 임대와 매매합니다. 대지는 백삼십구 평, 수도는 시에서 운영하는 상수도입니다. 지붕은 일 년 전에 다시 새로 했습니다. 남한강은 오백 미터 정도 가면 있습니다. 차로 삼 분 거리입니다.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냉장고, 세탁기, 장농, 서랍장, 가스렌지, 책장 다 드립니다. 난방은 등유를 사용하는 기름 보일러이고 주방은 엘피지 가스입니다. 사과나무 한 그루, 복숭아나무 한 그루, 대추나무 두 그루, 감나무 한 그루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시내버스 다니는 대로에서 집이 보입니다. 거리는 백 미터 정도입니다. 주차는 차량 한 대 가능합니다. 화장실은 동네 공동 정화시설되어 있어서 편리합니다. 충주시 금가면 김생로에 위치한 시골집 임대와 매매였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가격, 연락처 등은 네이버 밴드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시골집매매넷을 방문하시면 무료로 가격, 연락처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시골집매매 닷넷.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플랫폼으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플랫폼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집파고 닷컴.